대표 또 총회장님을 세우셔서 이렇게 지교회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구원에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나 예수를 증거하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다른 거 아니에요. 이 기쁨의 교회를 세우시고 어, 국제영성원을 세우시기에까지는 우리 하나님께서 복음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한 영혼이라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이호진 목사님을 이 기쁨의 교회에다 담임을 세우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시대 불쏘시개가 돼서 하나님의 영광이 꼭 나타나게 사용되기를 축하를 드리고 축사를 합니다. 또 각별히 이제 또 부목사님, 이원희 목사님 동역자를 세우셨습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셔요. 그러면은 우리가 인간의 뭐 설교, 우리 우리 목사님은 나는 죽고 나는 쑥 빠져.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거야. 나, 나 자신을 죽였잖아. 나를 부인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같이 협력하다 보면은 내 생각이 들어가면 이 마찰이 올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이제 아까 설교하시다시피 그대로 서로 이제 날마다 인간일지라 좋은 때는 없어요. 솔직히 말해. 그러면 나는 죽었어. 이 십자가의 못을 딱 받는 거야. <laughs> 예수님과 함께 죽었어. 나는 죽은 자니 말이 없어. 이 교회 기도원 영성을 하면은 자크를 반드시 잠궈야 된다는 거. 제가 철책이야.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지포를 잠그고 지포를 반드시 잠궈야 되고 어떤 한 어떠한 모습 형상을 볼지라도 어떠한 사람일지라 허물이 많아요.
아멘.
그러면 그 사람을 대해서 놓고 기도하는 거야. 전달은 절대 하지 말기를 우리 총회나 지선협 단체 회원님 목사님들 되기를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으로 꼭 우리가 죽읍시다.
아멘. 아멘.
십자가에.
아멘.
오직 이때는 하나님께서 알곡과 풀대를 추수하신다고 그랬어요.
아멘.
마지막 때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믿고 천국 가야 되니 꼭 알곡이 돼서 우리 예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속 시원하게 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품어야 돼.
아멘.
아버지의 그 사랑의 마음을 품어야 돼요.
아멘.
그렇게 안 하고 우리가 이 시대를 하나님 일 못합니다.
아멘.
그냥 인간은 뭐 맨날 이어서 저거는 어떻게 저따 일하고 있냐 이러고 이러면 심기가 올라온다고.
아멘.
뭐 저건 뭐 어쩌나 뭐 짧은 치마를 입었네 긴 치마를 입었네 머리를 틀었니 잡아 했니 이런 소리 절대 안 하는 우리들이 되기로 진실로 그 기도하라는 거야.
어.
기도.
아멘.
근데 문제는 제가 보니까 누구한테냐, 상대방한테 문제가 없어요. 제공을 내가 하는 거야. 본인이야, 본인. 본인한테서 모든 게 나오는 거야. 누구 때문에 어쩌다 절대 하면 안 돼. 아멘. 그러면 자기 영성이 드러나는 거야. 내가 영성이 내 영적 이, 이, 이 영적 이 바닥이 났단 말이야. 고갈 하나님의 영이 이미 함께하지만 성령님께서 떠나신대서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랬잖아.
음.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면은 이 영이 떠나. 내가 함께 주의 종이지만 있지만 절대 아, 함께 안 해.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러더라고요. 어, 진실하게 살고 거룩하게 살고 정직하게 살래. 진실하게. 항상 진실해. 내가 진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진실하게 살으래. 진실하게 살다 보면 우리가 끝이, 끝은 오직 예수님이요. 끝은 뿌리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에요. 그 사랑이 우리 원장님한테 꼭 이 말씀으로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지선협 단체와 저가 그래야지 우리 이호진 목사님이 하나님 일을 크게 할 수 있어. 아멘. 나는 꼭 그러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시대 한번 크게 사용해서 하나님 일 하세요. 하나님한테 쓰임 받아야 돼요.
아멘.
어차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 아니야. 저는 그래. 여자로 태어났지만 이 세상에 한번 태어났으면 남자만 한다는 법이 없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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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발벗고 영적 싸움 하는 거요. 칼 뽑았으면 쑤시는 거야.
아멘. 아이 무서워요.
예? 말씀에 불러 태워버려. 나를 죽여버려. 그리고 오직 영적 싸움이야. 모든 건 영적 싸움. 그게 승리 내가 죽는 것밖에 없더라는 거요. 저도요 솔직히 만만치 않았어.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불망망의 말씀에 불러 회개하고 어? 말씀으로 계속 책망하니 기도하니 책망하지. 책망 받으니까 겸손해지고 그런 거 허물을 안 보게 되는 거야. 봐도 아이고 저 인간이 불쌍하다. <laughs> 너 불쌍하다. 너 왜 그러냐. 너, 너가 안 풀려. 속으로 그러고 기도하는 거예요. 울며. 그분 대신 저는 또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그런 그 도구를 쓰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도구를 줘요 안 줘요?
아멘.
준다니까. 도구를 다 줘. 심령 성전을 세우기 위해서는 그 도구의 성령님에 꼭 잡혀갖고 이 기쁨의 결을 반드시 세워서 우리 지선협 영성원과 함께하는 꼭 우리 두 분 우리 대표회장님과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